자, 안녕하십니까. 맹렬여성입니다. 오늘은 여기는 주택을 안내해드리러 왔는데 이억대입니다. 이억대에서는 신축으로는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방향도 남향이고 저렇게 고벽돌로 해서 마감을 엄청 고풍스럽고 징크 색깔도 색 조화도 색감도 좋고 또 장점이 안에 인테리어도 잘 돼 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자꾸 망설이지 마시고요. 아, 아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, 자, 경기 좋을 땐 비싸서 못 사고 경기 안 좋으면 더 내려갈까, 이렇게 눈치보다 매번 우리는 해마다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예요. 내년 되면 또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맹렬여성 예측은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삼억대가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잽싸게 이억 구천이니까 신축 요 주택 마련하시라고 이렇게 안내해드립니다. 실내로 갈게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진입로고요. 요, 요 댁은 또 도로 지분이 없는 게 장점이죠. 그래서 대지가 백십구 평이니까 요렇게 차 지금 모르는 차가 두 대가 주차되어 있습니다. 주, 주차되어져 있고 방향은 남향이고 여기는 양사초등학교 옆인데 원어민 교사까지 있어서 아이들이 거의 일 대일 수업을 해서 젊은 엄마들이 유학 많이 옵니다. 여기 그 요즘 아이 키우는데 돈 많이 든다고요? 여기 아, 아가들 키우시러 많이 유학 오시는 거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정원에 잔디가 깔려져 있는데 어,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적송이나 이런 거 예쁜 주목 같은 거 이런 거 조경 꾸미시면 되겠어요. 자, 보시면 건평은 이십육 평이고요. 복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방은 세 개고 여러분이 요즘에 요즘 시절에 땅 사서 맨 땅 사셔서 건축 허가받고 이러는데 삼천만 원 그냥 땅에 고스란히 묻힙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설비나 이런 거 다 하시려 그러면 여러분들 땅 사서 허가받고 주택 신규를 지으시는데 이억 구천 갖고 어림 없습니다. 어림 없으니까 남이 지어놓은 거 저렴하게 지금 기회 있을 때 빨리 장만하시는 거 너무 추천드려요.
자, 안으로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정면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주방과 큰 거실이 나오는데 여기는 거실을 넓게 빼셨어요. 요즘 신축들은 거실을 넓게 거의 안 빼시는데 폭 사이즈나 깊이감이나 엄청 거실에 중점을 두셨습니다. 자, 남향이라 해 잘 들고요. 그리고 창호도 좀 신경 써서 많이 만드셨어요. 시공하셔가지고 해도 잘 들고 간접등 등 이런 거 포인트 주셨습니다. 또 싱크대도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수납 공간 충분하시고요. 저는 아까도 안내해드렸지만 여러분 새로 지금 땅 토지를 매입해서 건축 허가 들여서 토목을 해서 신축으로 집 지으시면 이억 구천에 어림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댁 원래 삼억 오천 이상으로 내놓으셨다가 지금 여러 동을 지셨기 때문에 사정상 급매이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자꾸 망설이면 이 등 되세요. 자, 부동산에는 이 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 단지 내에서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터 이런 거 오시는 선착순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자, 맹렬여성 구독자 여러분 빨리빨리 오시고요. 지금 전세도 이억 오천 이상 합니다. 자, 요렇게 수납 공간도 신경 써서 여자의 마음을 싹 잘 알아서 잘 <laughs> 헤아리셨습니다. 자, 이 층 복층으로 올라오시면 방이 두 개가 있고요. 일 층에 하나 있고 이렇게 화장실 하나가 이 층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화장실이 두 개, 방 세 개죠. 그리고 이렇게 방마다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몸만 오시면 되겠어요. 자, 봄 되면 또 우리 주인님이 변심하면 금액 올라가니까 여러분 빨리 오세요.